urimalnadeuli.
구해줘 홈즈가 아니라 구해줘 우리말. 네, 어려운 외래어 말고 쉽게 이해되는 우리말을 찾아주는 시간인데요. 의뢰인 사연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비대면으로 이커머스 쇼핑을 즐기니까 좀 여러모로 편리한 점이 많더라고요. 이거를 부모님한테도 제가 추천을 하고 싶은데 이커머스를 쉬운 우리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네, 우리말 구해주겠습니다. 이커머스는 electronic commerce를 줄임말로 컴퓨터 통신이나 인터넷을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전자상거래를 뜻하는데요. 그래서 이커머스는 다듬은 우리말로 전자상거래라고 바꿨을 수 있습니다. 어때요? 원하는 우리말 찾으셨나요?
네, 어, 이 부모님께 이커머스 대신에 전자상거래라고 설명을 해드리면은 쉽게 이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전자상거래가 익숙해지고 있는 것처럼 순화된 우리말도 익숙해지길 바랍니다.
urimalnadeuli.